안녕하세요. 결혼 앞두고 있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결혼 준비하면서 파혼하는 커플이 많다는데 제가 딱 그 꼴이네요. 솔직히 저희 집도 형편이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니지만 예비신랑 집도 저희 집과 비교했을 때 엄청 잘 산다 할 만한 상황도 아닙니다. 그 사실을 알기에 결혼하면서 저나 예비신랑 두 사람 모두 월세 구해 살지언정 부모님 도움 없이 각자 모아놓은 돈 안에서 해결하자고 정했고요. 저나 남자친구나 둘 다 회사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결혼 후에 두 사람 벌이 합치면 한 달에 사백오십만 원 조금 넘게 모여요. 남자친구와는 동갑내기 커플이고 남자친구는 군대 다녀온 기간도 있고 한데다가 취직도 늦은 편이라서 아직 직급이 낮아 월급이 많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도 지역에서 꽤나 유명한 회사의 안정적인 직군이기에 크게 걱정되지는 않았어요. 성장 가능성도 좋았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저희 사는 곳이 서울이 아니다 보니 집값이 그렇게 세지는 않은 편입니다. 모아둔 돈이 둘 다 그닥 많은 편은 아니다 보니 알아보는 것 중에서도 가장 힘든 게 신혼집을 알아보는 일이었어요. 그래도 알아보니 신혼부부를 위한 전세대출 제도도 있고 저희 회사에서도 은행보다 좀 더 좋은 이율로 대출을 해주는 복지제도도 있어서 그래도 집 구하는 게 아예 못할 일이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너무 아끼는 건 아닌 것 같아서 호텔에서 하는 초호화 결혼식은 아니지만 추억 속에 잘 간직하기 위해서 최대한 좋게 하고 싶어 발품 손품 팔아가면서 이리저리 알아보고 있던 와중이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하고 한번 식사 자리를 가진 적이 있는데 아파트 알아보느라 요즘 너무 힘들다는 식으로 말을 하셨어요. 남자친구와 이미 반반 결혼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갑자기 집을 알아보고 계신다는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저지만 남자친구도 금시초문인 듯한 반응이었어요. 안 그래도 제가 받았던 아파트가 있어서 남자친구한테 그 집을 말씀드려볼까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엄마가 아파트를 해주신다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인 상황이고 직접 발품까지 팔아가며 알아보시는 중인데 우리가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위치가 어디면 좋겠고 평수가 얼마나면 좋겠다 그런 말 할 처지가 아닌 거 알지 않느냐고 일침하더라고요. 그냥 어디가 되었든 간에 구해주시는 집에서 불만 없이 잘 살자고 그리고 돈 더 모아나와서 좋은 집으로 이사가자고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구축이면 구축인 대로 저희 쪽에서 리모델링하고 인테리어를 싹 하면 되겠다 싶었고요. 그런데 제가 모아놓은 돈이 이천만 원이고 그 돈으로 혼수하고 결혼식 비용하고 하면 리모델링은커녕 벽지도 새로 못 바르겠더라고요. 제가 모은 돈이 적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저보다 더 적어요.
취직이 늦은 만큼 돈도 천천히 모일 테니 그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부모님께 했더니 집을 해주시는데 우리도 손 안 대고 코 풀 수는 없다고 하시며 적금 같은 거 중도해지까지 해가시면서 어떻게 어떻게 삼천만 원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래도 오천 정도면 어디 남 부끄러울 정도로 못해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지역 구축 이십 평대 아파트가 일억 정도 하거든요. 게다가 저는 직업 특성상 자가용이 필요해서 차도 가지고 있으니 얼추 비슷하게 해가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모아둔 돈도 별로 없으면서 결혼 생각한 것부터 잘못이라고 하면 잘못이겠지만 너는 얼마 있고 나는 얼마 있고 조건 맞추면서 이리저리 재는 것도 싫었고 남자친구나 저나 모아놓은 돈 크게 없으니 차라리 남들보다 빨리 시작해서 아껴가며 빨리 자리 잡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부모 도움 없이 결혼하겠다고 설레발을 쳤지만 결국 저나 남자친구나 부모님 손을 벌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되었지만요. 아무튼 돈도 어느 정도 마련되었고 큼지막한 문제들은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마음이 한결 놓이던 상황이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또 한 번 식사 자리를 갖기로 해서 그때 다시 한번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어요. 사실 집이라는 게 당장 돈도 중요하긴 하지만 앞으로 얼마나 그 집에서 살아야 할지도 모르고 한 푼 두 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위치적인 부분도 고려해야 하고 투자 가치가 있는지도 고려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도통 남자친구 어머니 쪽에서 집을 알아보고만 있다고 하시지 그 내용을 남자친구한테 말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비밀로만 하고 계시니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봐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식사 자리에서 타이밍 봐서 어머님께 집 알아보시는 건 어떻게 되어가시냐 물었습니다. 말을 안 해주시는 게 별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물어보는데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집은 이미 계약했고 몇 달 뒤에 잔금만 치르면 된다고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셨어요. 이렇게 쉬울 건 뭐 어려운 이야기라고 그동안 꺼내지 못했나 싶었습니다. 집 구해주시는 거 정말 뼈에 사무칠 정도로 감사한 일이지만 그래도 계약 전에 왜 저희한테 한 번도 말씀을 안 해주셨는지 그 집을 보여주지 않으셨는지 궁금했습니다. 이왕 대답해 주신 거 궁금했던 건 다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나 남자친구나 둘 다 직장 다니는 회사원이고 그러니 출퇴근 거리도 생각해봐야 했어서 가장 궁금했던 걸 먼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디 아파트를 구하셨는지 말이죠. 어머님이 대답해주신 아파트는 남자친구나 저 다니는 회사에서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심지어 주변에 마땅한 대중교통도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주변 또한 많이 낙후되어 있는 아파트였어요. 저희가 모르는 재개발 호재라든지 투자 정보가 있는가 싶어서 아파트에 대해 자세하게 물어봤습니다. 삼십사 평 아파트이고 시세는 이억 오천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은퇴하시고 따로 직장도 없으시고 어머님 혼자 식당일 하시면서 외벌이를 하시는 상황이었는데 모아둔 돈 조금에 삼십 년 만기로 대출을 풀로 땡기셨다고 하시는데 그럼 대충 계산해도 이자만 한 달에 돈 백만 원씩은 나가겠다는 계산이 서더라고요. 어머님 혼자 벌이로는 대출금 내고 나면 생활비 감당도 안 되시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때부터 점점 안 좋은 촉이 들기 시작했어요. 사실 남자친구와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에도 신혼부부 살만한 작은 평수 아파트가 훨씬 더 좋은 가격으로 나와 있는 매물이 많았거든요. 집 구해주시는 거 감사한 일이지만 아직 잔금 안 치렀다고 하시니 말씀드린다고 차라리 위약금 얼마를 내고 평수를 줄여서 저나 남자친구가 봐놓은 아파트로 다시 구해주시는 게 훨씬 경제적이지 않겠냐고 조심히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어, 어머님께서는 너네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냐 하는 식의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대번에 그 집에서 왜 너네 둘만 산다고 생각하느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 말에 저는 벌써부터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저희 살집을 구해주시는 게 아니라 시댁에 이사를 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 어머님도 저희가 같이 합가하는 걸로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전하셨던 거죠. 삼십사 평 큰 평수의 방이 세 개짜리라고 지내는데 불편할 게 뭐가 있겠냐고 하는데 백 평짜리 아파트를 가져다 줘도 시작부터 시집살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게다가 남편 밑으로 여동생이 둘이나 있는데 신우 두 명까지 끼고 시부모 모시고 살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로 왈가왈부할 게 아니라 저희가 집을 알아봐 주신다기에 오해한 것 같다고 합가는 하지 않고 따로 나와 살겠다고 했습니다. 애초에 양가 지원받지 않고 결혼하기로 처음부터 이야기가 되어 있었으니 당초에 계획한 대로 둘이서 단칸방에서라도 월세부터 시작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들 힘으로 한번 해보겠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어머님께서는 얘 좀 보라고 하시면서 너 그렇게 돈 개념이 없는 애였냐고 꾸짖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어차피 당신이랑 당신 남편 죽으면 그 집 너네 거 되는 건 시간 문제인데 뭐하러 달마다 월세까지 내가면서 얼굴도 모르는 생판남의 배를 불려줄 생각부터 하냐고 일부러 저희 생각해서 큰 평수 집으로 구한 거니 딴 생각 하지 말고 그 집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더군요. 애초에 집을 알아봐 주신다 할 때부터 자세한 내용 말해주신 적 한 번 없었고 저희들 의사 또한 물어본 적 없었지 않느냐고 그 집에 들어가 살면 다른 건 몰라도 남자친구는 출퇴근하는 것부터가 문제가 될 거라고 대답했지요.
길에서만 하루에 왕복으로 두세 시간씩은 낭비할 텐데 그 집에서 같이 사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대답했더니 너가 차를 들고 오는데 왜 출퇴근 걱정을 하냐면서 저 출근할 때 남편도 태워주고 퇴근할 때 태우고 하면 되는 것 아니냐입니다. 남자친구 직장이 출근 시간이 저보다 한 시간 빠른데 그러면 제가 두 시간 일찍 출근을 해야 한다고 하니 그러면 차를 남자친구 주고 제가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자꾸 월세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월세집을 구해서 살고 싶으면 그 집에 들어와 살면서 월세 대신에 저희가 대출이자를 대신 갚아주면 그렇게 살고 싶은 월세집에서 사는 거 마찬가지 아니냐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계산법으로 우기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그건 조금 아닌 것 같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당장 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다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빌려놓은 돈이 있으니 좀 더 이야기해보고 대답해드리겠다고 답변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날 어머니한테 무슨 말을 더 들은 건지 며칠 뒤부터 자꾸 지 엄마 말이 틀린 게 없다면서 저를 설득하려고 하더라고요. 월세는 버리는 돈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자꾸 월세집에서 살고 싶어 하느냐고. 우리가 대출금을 대신 갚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집이 우리 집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이런 멍청이가 다 있나 싶었습니다. 그 대출금을 우리가 대신 갚으면 애초에 우리끼리 대출받아서 신혼집 구하고 대출금 갚아나가면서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월세 이야기를 꺼낸 건 어차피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을 거고 집값이 요즘 내려가는 분위기니까 더 좋은 조건이 나올 때까지 돈을 쥐고 있으려고 그러는 거라 설명했죠. 그리고 그 집이 너 혼자 물려받는다는 보장이 있냐고, 네 동생들이 요구하면 다 분할해줘야 되는데 그 집 대출금을 우리만 갚았다가 동생들 좋은 일 시킬 거 있냐고 했더니 자기가 오빠인데 동생들한테 좋은 일 좀 해주면 안 되냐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생들하고도 이야기 이미 끝났고 동생들은 그 집에서 들어가 살 생각 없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생들하고도 돈으로 얽힐 일 없으니 그 부분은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 동생들은 머리가 잘 돌아가는데 너는 왜 그 모양 그 꼴이냐고. 어차피 동생들은 나중에 유산 문제로 넘어가게 되면 분할 청구만 하면 그만이라고. 동생들도 괜히 그 집 들어갔다가 방 얻어 쓴다는 명목으로 어머님한테 달마다 얼마씩 뜯길 것 같은데 다 큰 여자 둘이서 한 방 나눠서 쓸 바에 두 사람 다 독립하겠다고 저러는 거 아니냐 했죠. 충분히 설명이 된 건지 남자친구도 이해한 듯 그게 그렇게 되는 거냐면서 혼자 고민을 하더라고요.
이제 겨우 한 고비 넘겼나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그 잘난 대가리로 생각해서 겨우 한다는 말이 우리가 그럼 독립해서 살고 대신 그 집 대출금을 우리가 갚아주자는 겁니다. 우리는 둘이서 버니까 여유도 좀 있을 거고 저는 시집살이 안 해서 좋고 자기는 엄마한테 효도도 하고 동생들은 각자 방 하나씩 나눠서 쓰고 그러고 있다 보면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집을 자기가 물려받아서 아파트 두 채를 소유하게 되는 거 아니냐고요. 자꾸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저를 설득하려 드는 거 보니까 저놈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어떻게든 제가 버는 돈을 가지고 지네 엄마 새로 산 집 대출금 갚아주고 겸사겸사 대리효도도 시킬 생각으로 저러고 있는구나 하는 생각이 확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길게 말할 것 없이 그거 좋은 방법이라고 대출금 잘 갚아주라고 말해줬습니다. 남자친구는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저한테 힘든 결정 내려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자고 하더라고요. 효도할 생각에 귀가 먹은 거냐고 말귀를 못 알아먹은 것 같아서 말해주는데 니네 집 대출은 네 돈으로 갚아주라고 나는 니네 엄마 대출금을 같이 갚자는 게 아니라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파혼하자고 하는 말이라고 해줬습니다. 엄마 집을 사주고 싶으면 엄마 집 먼저 사주고 네 앞가림 한 다음에 그때 가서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저랑은 어차피 끝난 거니까 더 길게 이야기할 것도 없고 마음 바꿀 것도 없다고요. 그동안 결혼 준비하면서 알아본 것들은 오늘 당장 다 취소할 테니 취소하면서 발생하는 위약금은 다 네 돈으로 하라고 했어요. 사람 헷갈리게 만든 니네 엄마 때문에 파혼하는 거고 이제 보니 너도 한통속인 것 같은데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리 부모님 적금도 중도해지해버려서 우리 집도 여러모로 손해를 봤으니 위약금 내는 것 정도 손해보는 건 네 돈으로 처리하라고요. 그리고 그걸 끝으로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후로 너가 마음을 바꾼다고 해도 내가 자식된 마음으로 부모한테 효도하고 싶다는데 그걸 못하게 할 권리는 없지만 결혼하고 나서 내 남편이 효도하는데 눈멀어서 나한테까지 피해 끼치는 꼴은 볼 생각이 없다고 이젠 너가 아니라고 말해도 그 말을 믿을 수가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선언한 대로 그날을 기점으로 남자친구와는 영영 이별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나이가 아직 젊은데 뭐가 그리 급해서 결혼을 하려고 했나 싶어요. 일찍 정신 차리고 가정을 꾸리는 것도 좋지만 왜 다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하고 결혼하거나 준비가 끝날 때까지 결혼을 미루는 이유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그 편이 정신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니까 그러는 거겠죠?
돈 모으는 건 제가 하기 나름이란 것도 배웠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제 스스로가 앞가림할 만큼의 돈을 모을 때까진 결혼 같은 건 생각도 하지 않고 혼자서 지낼 생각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다 털어놓고 나니 심적인 여유도 생기고 정말 좋은 결정 내린 것 같아 후련하네요. 남자친구 보니까 기어이 엄마 따라 그 집으로 이사가가지고 면허도 없는 놈이 대중교통 타고 출근한다고 하루에 세 시간씩 출퇴근하는데 버리고 있는 꼴을 보니까 아마 그 자식은 지 엄마 품에서 벗어날 때까지는 그렇게 손해만 보면서 살게 될 것 같네요. 제 말만 잘 들었어도 그 꼴은 보지 않았을 텐데 싶은 미련도 없습니다. 이젠 그런 남편감은 제 쪽에서 사절하려고요.